삼성스팩 사 호는 상장 이 일차부터 육 연속 상한가를 갔고요. 오 호는 상장일 따상 이후 이 연속 상한가를 갔습니다. 이번 주 공모주는 넥스트칩 기업 공모주가 있고요. 바로 그 삼성스팩주가 청약을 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. 오늘 돌아오는 사 주차 공모주 일정 체크해 볼 건데요. 지난주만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번 달 알짜 공모주들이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빠르게 확인해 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어제였죠. 금요일에 상장한 범한퓨얼셀 잠깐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. 수요예측 결과가 애매했던 공모주였는데 역시 상장일에 큰 수익을 주지는 못했습니다. 시초가 이 점 오 퍼센트, 최고가는 삼십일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오긴 했지만 오후에 주가가 약간 하락하면서 마감했습니다. 시초가 근방에서 파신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요. 만약 아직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앞으로 잘 매도해야겠죠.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긴 했는데 최근 애매한 수요 결과가 나온 곳, 어, 상장일 기대보다 수익이 낮았던 곳들은 상장 이후에 주가가 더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. 범한 퓨얼셀도, 어, 두 요건 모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돌아오는 월요일부터 잘 대응해 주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유월 사 주차 공모주 일정 확인해 볼게요. 먼저 일정을 보면 청약 외에도 상장 일정이 또 많습니다. 청약은 기업 공모주 넥스트칩, 스팩주 삼성스팩 육 호가 청약하는데요. 수요 예측은 이십 일 월요일에 모두 나오고 청약은 화요일부터 수요일 두 개 모두 겹쳤어요. 그 외 상장은 월요일 비플라이소프트 시작으로 총 여섯 개가 있고요. 위니아에이드, 레이저셀이 특히, 어, 두 개가 관심이 높죠. 이 두 개는 상장 전에 매도 전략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먼저 넥스트칩 공모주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넥스트칩 소개 영상은 따로 올려드린 게 있으니까 상세한 내용은 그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. 이천십구 년 엔씨엔이라는, 어, 반도체 업체에서 자동차 사업부가 물적 분할해서 설립이 됐고요. 차량용 반도체를 개발을 하는데, 어, 그 중에서 자율주행에 필요한 영상 처리 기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또 현재 현대기아차나 삼성전자, 도요타 등 글로벌 대기업들이 주요 고객으로 있고요. 공모 주식수는 총 이백육십만 주, 일반 청약자에게 육십오만 주, 칠십오억을 모집할 예정입니다. 주관사는 대신증권, 어, 예, 대신증권이죠. 공모가는 구천구백 원에서 만 천육백 원이고요. 청약 한도는 공모가 상단 기준 최소 열 주 오만 팔천 원 준비해 주시고요. 최고 한도는 일반 고객 삼만 주 일 점 칠사억까지 가능합니다.
두 번째 삼성스팩 육 호 청약 내용인데요. 신재생, 바이오, 아이티 등, 어, 이렇게 미래 성장성이 우수한 기업들과 합병을 추진할 예정이고 총 오백만 주, 그리고 일반 청약자에게 이십오 퍼센트, 금액으로는 이십오억을 모집합니다. 주관사는 삼성증권, 공모가 이천 원이고요. 청약 한도는 최소 열 주, 증거금 이만 원 필요하고 최고 한도는 온라인 등급의 경우 삼만 천이백오십 주밖에 안 돼요. 증거금도 육천이백오십만 원이라서 대부분 이 온라인 등급일 것 같아서 이게 최고 한도가 될 것 같습니다. 그 외 일반이나 우대 등급 자격이 있으신 분들은 한도가 더 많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청약 수수료 이천 원 있어요. 그런데 최근에 스팩주들이 그렇게 성과가 좋지 못하죠. 하지만 삼성 스팩은 뭐 다른 일반 스팩주들과 동일하게 볼 수 없는 게 작년 오월에 어, 사 호가 상장을 했는데 이 일차부터 육 연상을 갔습니다. 육 일 연속 상한가를 갔다는 얘기고요. 오 호는 상장일에 따상을 갖고 그 이후에 이틀 연속 상한가를 또 보여줬습니다. 그만큼 기대가 큰 스팩주라서 이번 육 호도 따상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겠죠. 네, 그럼 두 공모주 주요 조건 비교해 볼게요. 모집 금액은 뭐 넥스트칩이 기업 공모주라서, 어, 규모가 더 크고요. 시총도 더 큽니다. 특히 넥스트칩은 유통 물량을 잘 볼 필요가 있는데요. 전체 비율이 삼십오 점 팔 퍼센트 양호하긴 하지만 기존 주주가 십오 퍼센트나 있어요. 대부분 또 벤처금융이라서 상장일 물량이 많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리고 기존 유사 공모주 사례를 봤을 때 넥스트칩은 자율주행 공모주 퓨런티어 사례를 봤고요. 시초가 더블이었고 따상까지도 터치했습니다. 그래서 넥스트칩도 높은 수익의 가능성은 예상되고요. 또 삼성 스팩주들은 상장 후 칠 일 이내 수익률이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까지 막강한 수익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더욱 기대가 되고요. 그리고 기타 내용을 보면 어, 최근에 자율주행 택시 시범 운행으로 인해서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상한가가 나오고 있어요. 넥스트칩에는 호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, 또 최근 스팩주들 상장일 최고가 수익률이 고작 십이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아무리 삼성 스팩이 이전에 좋은 흐름을 보여줬다고 해도 최근 흐름이 이렇게 낮아졌기 때문에 기대 수익률은 조금 낮게 잡을 필요는 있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이번 주 두 종목 청약 일정 알아봤는데요. 당장 월요일에 수요예측 결과가 나와요. 이 내용도 분석해서 제가 빠르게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이번 주도 공모주 청약 모두 참여하시길 바랄게요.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